아, 저봐봐, 나. 어, 잠깐만.
네.
어, 나 놀래라.
네.
아, 저번에 여기, 여기는 위에서 막 그게 없었거든, 많이?
응. 있어?
어.
다 들어갔나 보다, 형.
아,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내가 지나갈 때 부채를 놓칠 뻔한 데가 이 자리야.
응.
근데 이제 여기선 기운이 세서 눌렀는데 오늘은, 오, 오, 야, 잠깐만, 나 위에 너무 무서운데? 와, 진짜 비 오니까 장난 아니다. 그때랑 차이 나는데? 어, 씨발. 어, 잠깐만.
왜, 형?
와, 야. 잠깐. 후레쉬 이거 꺼봐. 어.
놀래라.
방울소리 또 들렸어.
야, 방소리 뭐야?
아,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방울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산속에 나는데, 잠깐만, 잠깐 후퇴해봐.
놀래라. 씨, 어, 깜짝이야. 형이 나 밀어가지고. 어, 놀랬어. 어. 어, 씨, 놀랬어.
아, 뭐가. 어, 진짜 놀랬어, 나도.
왜, 형?
어, 나 웬만하면 이렇게 안 놀래잖아.
응.
뒷걸음질 이렇게 심하게 치잖아.
차, 마주쳤어?
어, 야, 무섭, 어, 어, 꼬마 귀신. 창문에서 쳐다보고 있어. 그것도 웃고 있어.
와, 불탄 집 같아.
삼팔선이다. 만약에 차를 댔으면 저쪽에 댔어야 되는 거야.
좀 그렇다.
어, 심장 존나 빨리 뛰네. 비도 오니까. 삼팔선 보이지? 갈게요. 아, 아, 아. 삼팔선 건넜다.
밖에서 안 보인다.
왜 오늘 소리가 안 들리냐?
일부러 핸드폰 후레쉬 안 켰거든?
핸드 플래시는 약해서 될 듯?
되게 진하게 나와. 볼래? 님도 안 키는 것 같더라고.
뭐야, 방울 소리.
뭐야?
방울 소리 뭐야? 계속 들리는데?
방금 아니 없어.
오른쪽에도 집이 있어?
야, 방울소리 들렸는데 뭐야? 산에 들렸는데, 그러니까
뭐, 씨발, 산인데?
방금 방울소리 뭐야 근데?
방울 소리가 왜 들려?
근데 말해줄게. 내가 여기서 그때 휘바람 불고,
어.
야, 여, 그러니까 여기서 우르르 내려왔단 말이야.
뭐가요? 귀신이?
어, 그냥 산귀신인데 내가 그 이후에 집 가서 조사한 결과,
어. 어. 뭔 소리야? 야, 뭔 소리야?
오, 오, 뭐야?
들렸지?
어, 잠깐만. 아, 비 오니까 더 무서운데? 잠깐만. 근데 중요한 건 저 안쪽이 공동묘지야.
어. 아.
이렇게 쭉 계신다. 이 할머니 또 있다. 저번에 여기, 지금 여기, 여기서 그때 스노우가 겁나 잡히긴 했거든? 그리고 저번에 사탄이라고 한 자리가 여기야. 내가 지금 서 있는 곳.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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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어, 뭐야?
붕 떴잖아. 오!
어!
오, 씨.
아, 근데 내가 왜 무서워해? 나 무당인데. 그니까 스노우가 잡히는 데가 여기. 오! 잠깐만.
시크릿
시끄럽다고? 일단 여기 할머니는 원래 있던 데고 이제 방금 나 개화가 나. 어, 잠깐만.
예.
어, 나 놀래라.
예.
네. 아니, 저번에 여기, 여기는 위에서 막 그게 없었거든, 많이?
응, 있어?
어.
다 들어갔나 보다, 형.
아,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내가 지나갈 때 부채를 놓칠 뻔한 데가 이 자리야.
응.
근데 이제 여기선 기운이 세서 눌렸는데 오늘은, 오, 오, 야, 잠깐만, 나 이게 너무 무서운데? 와, 진짜 비 오니까 장난 아니다. 그때랑 차원이 다른데?
어, 씨발. 어, 잠깐만.
왜?
왜 형?
와, 야.
왜?
잠깐. 후레쉬 이거 꺼봐. 오. 놀래라. 야, 방소리 뭐야?
방울 소리 또 들렸어.
아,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방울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산속에 나는데, 잠깐만, 잠깐 후퇴해봐.
놀래라. 씨, 어, 깜짝이야. 형이 나 밀어가지고. 어, 놀랬어. 어. 어, 씨, 놀랬어.
아, 무거워. 어, 진짜 놀랬어, 나도.
왜 형?
어, 나 웬만하면 이렇게 안 놀래잖아.
응.
뒷걸음질 이렇게 심하게 안 치잖아.
차, 마주쳤어?
어, 야, 무슨, 어, 어, 꼬마 귀신. 창문에서 쳐다보고 있어. 그것도 웃고 있어.
웃고 있다고?
어, 나 그 모습 보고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어, 깜짝 놀랐어. 형이 엄청 세게 나 밀었어. 어, 형도 놀래가지고, 어, 도망가려고.
아, 나, 어, 나 근데 웬만하면 이렇게 안, 하- 안 하거든? 야, 비 오니까 너무 센데?
근데 방울 소리는 왜 나는 거야, 계속 산속에서?
방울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막.
있어?
응.
여기에?
어.
와, 나 팔 굽는데? 야, 어, 후레쉬 저쪽으로. 문 닫혔어.
진심?
어. 오늘은 문 닫혔어.
그러네.
원래 열려 있었어? 어, 내가 귀신 소리, 여자 소리 듣고 가갖고 할머니 할아버지 봤다는 데가 이, 이 여기였거든?
집?
어.
열 수 있어? 확인해봐야 되지.
근데 닫혀있어, 지금.
누가 왔다 가지 않는 이상.
아, 씨발, 썩은 내가 나냐?
병?
뭐라고?
병이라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애기야, 잠깐만. 아니, 소리 들었지?
못 들었어.
여기 두 명 있는 거지?
아니, 한 명 더 있어. 아, 씨발, 안 되겠다. 집중 좀 하자. 아, 나 오늘 이렇게 집중 안 되는 거 처음이야. 알겠습니다.
시, 실험. 어, 형.
뭐야?
진짜 꼬마 침대다.
어.
어, 또.
할아버지. 할아버지. 지금 많이 잠시 들렸는데, 할아버지? 아. 캐롤?
아, 방, 아파.
캐롤? 여기 돌아다니는 할아버지의 밖에서부터 내가 예전부터 얘기했잖아.
응.
이쪽 동 할머니 할아버지 계속 돌아다닌다. 방 터져?
아니야. 살리고 있어.
그러니까 이제 좀 이해가는 게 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왜 그래? 와, 반응한다.
이거 네 그러니까 오케이 정리해줄게. 지금 계속 할머니 할아버지가 보이는 이유가
매급.
그렇죠? 어 너무 그러니까 얘기를 해줄게. 할머니 할아버지가 여기 지키는 것 같아. 그냥 여기 사셨던 분이고 여기서 그냥 오래 있다가 두 분이 같이 돌아가셨는데 그냥 이 여기 그냥 머무는 것 같아.
응, 응, 응,
가족 여기 꼬마는 어, 얘가 지금 여기랑 저기 한 십, 열한 살, 열세 살 정도?
응.
근데 너는 왜 여기 있니? 여, 여기 살던 애니?
와, 어디서 죽냐? 와.
크리스찬?
아.
천주교인가? 이분들?
할머니 할아버지가 성경, 아니 그 기독교인가 봐. 저번에도 사탄이라 했어.
이분들도 크리스찬이라는데, 로고에서?
와.
처음에 우리 영어로 뭐라 했지?
까먹었어.
그지?
어, 뭐였는지.
왠지,
Sacrifice.
왠지 여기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살았던 집 같은데. 와, 얘 장난 아닌데? 몸이 그냥.
뭐?
아. 여자 목소리 또 들리는데?
와, 여기 오니까 너무 많이 울리는데?
이렇게 커. 아, 여기 다 죽었는데. 여기서 죽은 거. 여기서 죽은 귀신은 아닌 것 같은데 다 죽어있어. 얼굴 반이 타 있는데?
라디오
그녀는 누구인가?
무슨 말이야? 모르겠어.
일 층 여자 얘기하는 건가?
따라왔나?
아니야, 아니야. 아까 내가 좀 전에 그랬잖아. 여자 목소리 또 들린다 했잖아.
응.
저번에 들...
어, 소름 끼쳐.
방송 후레쉬 다 꺼볼래? 잠깐만.
조심해. 다친다.
와.
놀래라, 씨.
옷장이요?
와, 씨. 옷장 없어.
아까 전 없, 없잖아요.
심장마비? 아, 저 진짜 무서워. 연호?
한층 더?
한층 더라고 하고서 갑자기 왜 올라가?
와.
왜?
장난치네, 이제.
왜?
위에 다 열려있어. 부적이.
부적이 있는데?
부적이 있는데?
어디?
여기.
아이씨, 그러네. 어떻게 봤대, 그거?
오씨.
왜?
교통사고, 교통사고.
교통사고라고?
음, 아니, 너덜너덜해가지고 또. 음, 남자가 있는데. 스포츠 머리 한 이십 대, 이십 대? 젊으면 이십 대?
내가 갈 필요가.
내가 갈 필요가? 어, 난 징그러워서 놀랬네. 저기 있다. 또 사라졌네. 여기 살던 그 교통사고로 죽은 것 같긴 한데 여기 산 것 같아.
농구선수인가?
근데 가족 아버지인지 뭔지 일로 와봐. 벽지에다가 신문을 다 붙여놓고 뭘 한 거지? 어, 머리 아픈데? 후레쉬 잠깐 꺼볼래? 켜봐.
와, 여기 물건이 그대로 있는데?
사람 사는 거 아니야? 사람 사는 건 아니지?
에이, 어떻게 살아? 설마.
물건이 너무 잘 있는데?
음.
아, 저 캐리어 있어.
아니, 위험해서 못 들어가겠는데?
여기는?
오!
응.
와.
응. 끼 없어?
아니, 어떤 남자가 나 안 쳐다보고 있다 갑자기 뒤돌면서 쳐다보고. 와, 깜짝 놀랐네. 와. 남자 한 분이랑 십 대 남자 하나 있거든? 이게 지금 위험하다는 게 무너지고 있어. 이게 천장 같아. 그러니까 천장이 지금 무너진 거야.
밑에 식탁도 있는데?
음. 어, 이렇게 거 아닙니다. 헉, 진짜 딱 옛날 십 대 내가 말한. 야,
네?
야, 아 잠깐만. 와봐.
왜요?
이거 녹음 끄고 형 살짝만 잡아당겨봐.
응. 네?
살짝 잡아줘.
응. 괜찮아요?
아,
이거 굳었어?
음.
몸이?
좋다. 아, 야, 집된 거. 천천히, 천천히. 아, 야, 카메라 받아.
네? 카메라 받으라고요? 형 괜찮아요? 와, 반응하는 거 봐.
어, 다리.
괜찮아.
와, 와, 다리 완전 굳었는데?
형 몸이.
저기 앉아있는 아저씨가 하지 마빈가 봐.
응.
너무.
하체?
어, 아, 잠깐 좀 풀고 가자.
지기죠, 지기.
우산 좀 씌우세요. 혼자 쓰지 말고 우산 좀 씌우세요.
뭐?
모자가 없거든요, 저도.
고스트박스.
고스박스?
응. 저, 이거.
저도.
보자, 네, 저, 저.
잠깐만.
아니, 여기 할머니 너무 돌아다닌다. 궁금해가지고.
어, 아니, 아니.
와.
와. 아, 벌써 노래 목소리?
아.
무슨 말 있어요?
뭐래?
뭐, 뭐라고?
잠깐만.
뭐래?
들었어?
못 들었어.
뭐라 했어?
널 죽일 것 같대.
에?
와, 나 깜짝 놀랐어.
벌써 노래 목소리?
아. 무슨 말 있어요?
아, 벌써 노래 목소리?
아. 무슨 말 있어요?
아, 벌써 노래 목소리?
아. 무슨 말 있어요? 아니, 할머니 꽤 왔다 갔다 해서, 아, 여자 목소리 널 죽일 것 같아.
어.
아니, 너무 답답해갖고, 나한테 뭐 실리는 것도 아니어갖고, 이걸, 하, 와.
거의 와, 틀자마자 할머니 목소리를 막 노래 부르, 가, 저로 가, 빨리 가보자.
다시 한번 해볼게. 어, 이거.